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홍영표입니다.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 이삼걸 후보를 위해서 안동을 꼭 방문해서 인사드리려고 했지만 오늘 국회에 본회의가 있고 저희가 추경 때문에 예산심사를 해야 돼서 불가피하게 인사드리지 못했습니다. 어, 며칠 내로 반드시 직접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, 이삼걸 후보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행정안전부 차관을 지냈고 어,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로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. 공직사회에서 정말 실력 있는 어, 사람으로 또 경륜과 그 역량을 어, 많은 사람들이 확인했습니다. 안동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이삼걸 후보입니다. 이삼걸 후보는 지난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 당선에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. 어, 우리 어, 경북의 선거 어, 대책본부장으로 어, 정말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 열심히 뛰었고 대통령도 잘 알고 계십니다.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이삼걸 후보가 안동시장으로 당선이 되면 당 차원에서 모든 것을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이삼걸 후보가 안동을 위해서, 안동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. 이삼걸 후보는 확실히 해낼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